파페야, 아직도 나 널 좋아하는 것 같아.
나도 포포. <laughs>
파페야!
아, 포포야, 어서 와.
미안해, 내가 좀 늦었지.
괜찮아. 그런 거 가지고. 얼마 안 기다렸어.
파페야, 배고프면 쿠키 먹을래?
초코맛 쿠키네?
응. 너 혹시 초코맛 쿠키에 대한 전설 들어봤어?
초코맛 쿠키의 전설? 무슨 과자의 전설이 있어?
<laughs> 한번 들어봐. 옛날 어느 마을에 초코가 살고 있었어. 초코는 엄마 아빠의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자라 그런지 너무나 달콤했어. 그래서 아무도 초코의 곁에 가려 하지 않았지. 초코는 어딘가에 있을 자신의 반쪽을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어.
난 너무 달콤해. 나의 달콤함마저 감싸줄 누군가가 필요해.
그리고 반대편 마을엔 쿠키가 살고 있었어. 어렸을 적 부모님을 여의고 혼자 외롭게 살아온 쿠키는 사랑을 받지 못해 너무나 바삭바삭 건조했어.
난 너무 바삭바삭해. 나를 촉촉하게 만들어줄 누군가가 필요해.
쿠키는 너무 바삭한 자신을 이해해줄 반쪽이 필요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쿠키인데요. 제가 너무 바삭거리고 밋밋해서 그런데 저와 함께 있어줄 수 있나요?
글쎄요. 저흰 쿠키씨보다 식빵님과 더 잘 어울리는데.
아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초코라고 하는데요. 제가 너무 달콤해서 그런데 저와 함께 있어줄 수 있나요?
미안, 난 버터 과자야. 나 혼자만으로도 충분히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을 내지. 초코 같은 건 필요 없어. <laughs>
저기, 제가 너무 바삭해서 그런데.
저는 너무 달콤해서 그런데
나와 같이 있어줄 수 있나요?
그렇게 만난 초코와 쿠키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대나 뭐래나.
뭐야, 초코맛 쿠키의 전설이라길래 대단한 얘긴 줄 알았더니만.
대단한 얘기지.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연인이 되었다니 얼마나 좋아. 봐, 초코 3, 쿠키 7. 황금 비율이잖아. <laughs>
황금 비율?
응. 초코가 많으면 너무 달고 쿠키가 많으면 심심하잖아. 이렇게 과하지 않게 어우러진 맛이 난 참 좋아. 너도 한번 먹어봐.
<laughs> 포포 네 말을 듣고 먹으니까 정말 그러네?
그치? <laughs> 이렇게 적절히 어우러진 초코맛 쿠키처럼 사랑도 너무 과하지도 않게 너무 무심하지도 않게 적당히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.
<laughs>
달콤한 초코와 밋밋한 쿠키의 만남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서로의 단점을 이해하고 채워주는 연인의 모습을 닮은 것 같아 좋다. 파페야, 우리 너무 과하지도 않게 그렇다고 모자라지도 않게 적당한 마음을 공유하는 연인이 되자. 이제부터.